저는 먼저 갔어요. 약속 있어가지고. 아니 그날 원래 저도 안 가려고 했는데 재우 그 새끼가 하도 같이 가자고 보채가지고 그냥. 뭐가요? 아니 그날 약속도 있었고 뭐 걔네랑 좋은 추억이 있어가지고 막 웃고 떠들고 막 그럴 게 아니었거든요. 재우 그 새끼도 후달리는 게 있으니까 저보고 같이 가자고 한 거죠. 괜히 혼자 갔다가 다구리 당할 수도 있으니까. 헤이, 사이가 좋고 안 좋고 그런 게 어딨어요. 군대에서. 그냥 일방적인 거지. 장난 아니었어요 걔네들. 솔직히 뭐 셋 중에 하나가 죽였다고 해도 뭐 이런 얘기 해도 되나? 재우 그 새끼가 진짜 존나 악마 새끼였거든요. 아시죠? 군대에 꼭 그런 새끼들 한두 명씩 있는 거. 아니 저는 동기였으니까 망정이지. <laughs> 끔찍하다 끔찍해. 씨. 아 근데 그거 진짜 준호가 그런 거래요? 아 전 솔직히 말해가지고 아씨 또 이런 얘기. 저는 광석이가 그런 줄 알았거든요. 예. 광석이 그 새끼가 겉은 좀 멀쩡해도 막 군생활 할 때 막 갑자기 또라이같이 막 욱하고 막 선임들한테 덤비고 막 그랬거든요. 그래가지고 광석이 그 새끼가 아닌가 싶은데.